자, 여러분, 드디어 XRP를 향한 엄청난 소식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두를 짓누르던 미국의 셧다운이라는 족쇄가 마침내 풀렸다는 건데요. 이 소식에 XRP가 10% 넘게 급등하면서 시장의 기대에 화답했죠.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 속에서 일부 전문가들은 왜 하락을 경고하는 걸까요? 오늘 이 역설적인 경고 속에 숨겨진 진짜 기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선 시장의 분위기를 보시면 지난 39일간 이어지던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마침내 종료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 소식 하나만으로 얼어붙었던 투자 심리가 녹아내리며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훈풍이 불고 있는데요. 특히 XRP는 10% 이상 급등하며 2.5달러 선을 돌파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제 셧다운 해소와 함께 현물 ETF 승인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기대하고 있는 건데요. 사실 셧다운 종료가 중요한 진짜 이유는 그동안 멈춰있던 SEC 같은 규제기관의 업무가 정상화된다는 뜻이죠. 즉, 블랙록 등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는 물론 수많은 알트코인 ETF 승인 절차가 다시 속도를 낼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미 재무부가 약 2천억 달러에 달하는 유동성을 시장에 투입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돈이 몰려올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일부 분석가들은 10달러를 향한 본격 랠리 직전에 마지막 하락, 즉 최종 개미털기가 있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XRP 가격 2달러 부근에 쌓여있는 엄청난 유동성인데요. 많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 주문과 스탑 로스 물량이 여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큰 손들이 이 물량을 흡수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1.95달러까지 밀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상승 추세를 꺾는 하락이 아닌 더 높이 날기 위한 건전한 조정으로 봐야 하죠. 실제로 지난 10월 시장이 순간적으로 급락했을 때 공포에 질린 개인 투자자들은 물량을 던졌지만 고래, 즉 기관들은 오히려 그 물량을 조용히 매집했습니다. on-chain 데이터 플랫폼 센티멘트는 이 시기에 고래 지갑들의 XRP 물량이 뚜렷하게 증가한 사실을 포착했죠. 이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는 투자의 오랜 격언이 현실에서 증명된 순간입니다. 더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XRP의 모습이 과거 700% 폭등했던 지캐시의 랠리 직전과 놀랍도록 닮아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지캐시 역시 오랜 기간의 부진과 마지막 급락으로 모두의 관심 밖으로 밀려난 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폭발적인 랠리를 시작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현재 XRP는 긴 조정 완료, 바닥 테스트 통과, 그리고 ETF라는 강력한 호재까지 마치 지캐시의 폭등 시나리오를 그대로 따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며 공포에 털릴 것인가, 아니면 중장기적인 큰 그림을 보고 이 조정을 마지막 기회로 활용할 것인를 선택해야 하죠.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용기를 내는 자에게 가장 큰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현재 XRP의 모든 지표가 대폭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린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리플 하나에 올인하면 되냐는 건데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은 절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기 때문입니다. XRP가 결제 브릿지라는 인프라를 구축하면 그 위에서 상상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킬러 종목들이 반드시 등장합니다. 그 가장 폭발적인 사례가 바로 솔로제닉 코인인데요. 솔로코인은 XRP 레저 위에서 주식, 채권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즉 RWA 시대를 위한 핵심 기술을 제공하면서 리플의 미래 비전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월가의 스마트 머니는 이 프로젝트의 가치를 즉시 파악하며 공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단 6개월 만에 1000%에 가까운 놀라운 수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향후 XRP 생태계의 모든 가치를 빨아들일 핵심 기술임을 눈치챈 기관들이 빠르게 먼저 선점해버린 것이죠. 만약 그때 이 정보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100만 원만 투자했다면 여러분의 계좌에는 지금 1000만 원이 되었을 거란 말이죠. 이것이 바로 대장주 XRP와 함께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흡수할 저시총 수혜주를 함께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총이 가볍기 때문에 훨씬 적은 돈으로도 안전하게 그리고 폭발적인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기관들의 자금 집행이 임박한 얼마 남지 않은 2025년 우리는 어떻게 제2의 솔로제닉처럼 월가가 비밀리에 선점하고 있는 단 하나의 알짜배기 종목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단 한 번의 판단, 단 50만 원의 투자로 강남 아파트 한 채를 안겨주었던 전설적인 고래 투자자의 비공개 매집 원칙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공유할 이 내용은 리플사의 초기 엔젤 투자자들과 실리콘밸리 최상위 벤처 캐피탈 임원들 사이에서만 극비문서로 공유되는 그들만의 절대적인 성공 원칙인데요. 수십만 원짜리 유료 정보방에서도, 유명 인플루언서의 인사이트에서도, 심지어 제도권 애널리스트들의 유료 리포트에도 절대 단 한 줄도 언급되지 않는 1급 기밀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집중하시는 단 5분의 시간 투자로 인생의 추월차선으로 갈아탈 마지막 티켓을 거머쥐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냉정하게 현실적인 데이터를 살펴보면 지난 10년간 비트코인의 연평균 수익률은 이미 S&P 500 지수를 압도적으로 앞질렀죠. 이것은 전통자산 시장의 규칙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완전히 새로운 부의 판이 열렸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게다가 수천조 원의 자금을 굴리는 기관들의 움직임이 이를 뒷받침하는데요. 2024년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이후 블랙록과 같은 월가의 기관들을 통해 현재까지 618억 달러, 우리 돈으로 80조 원이 넘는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까지 승인되면서 이제 월가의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유입로는 더욱 커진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액은 무려 27조 달러를 돌파하며 전세계 카드 결제 시장을 양분하는 비자와 마스터카드의 처리액을 합친 규모를 추월했습니다. 이로써 코인은 실사용처가 없다는 낡은 편견은 이제 이러한 검증된 데이터 앞에서 완벽히 해결되었죠. 그리고 이 거대한 흐름을 눈치챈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인생 역전의 신화를 써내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한 투자자는 900만 원으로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해 7조 원대 자산가가 된 이야기는 너무나도 유명하며, 불과 작년에는 단돈 4만 원으로 페페코인에 투자하여 700억 원을 벌어들인 일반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암호화폐로 100만 장자가 된 사람의 수는 전 세계적으로 24만 명을 넘어섰으며 이는 계속해서 급증하는 추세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월가의 자본과 기술의 발전이 만나 시장의 규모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거대해졌고, 이 거대한 기회 위에서 우리 같은 서민들이 부의 계층을 뛰어넘는 사례가 계속해서 증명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단돈 10만 원, 50만 원이라도 이 거대한 코인 시장의 본질을 꿰뚫는 단 하나의 프로젝트에 투자한다면 우리의 경제적 운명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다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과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왜 코인 투자로 인생을 바꾼 사람을 찾아보기 힘든 것일까요? 왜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여전히 고통받고 있을까요? 그것은 아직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처럼 이미 시가총액이 수백조 원에 달해 10배, 20배 성장이 물리적으로 무거워진 메이저 코인에만 군중심리로 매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데이터가 이를 증명하는데요. 당장 작년이었던 2024년 그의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들을 돌아보시면 1위의 버추얼 프로토콜이 무려 23,000%가 넘는 놀라운 상승률로 2024년 한 해 최고의 성과를 거둔 코인으로 등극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작년 1월에 100만 원을 이 버추얼 프로토콜에 넣어놨었더라면 지금쯤 2억 3천이 넘는 수익이 우리의 손에 있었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진짜 인생을 바꾸는 수익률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아니라 그들이 주도하는 테마 속에서 폭발한 저평가된 중소형 종목에서 나왔다는 명백한 사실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도대체 저렇게 아무도 몰랐던 폭등 직전의 종목은 어떻게 찾아내냐는 것이죠. 해답은 단 하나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더 이상 개인들의 투기판이 아닙니다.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흐르는가를 추적하고 그 돈의 흐름에 올라타야만 합니다. 2024년 이전의 시장이 개인의 광기로 움직였다면 지금의 시장은 기관의 돈이 곧 가격인 철저한 자본의 논리로 재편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기관 참여의 문을 연 비트코인 현물 ETF는 출시된 지 2년도 채 되지 않아 600억 달러가 넘는 순자금을 빨아들였습니다. 특히 운용자산만 10조 달러, 우리 돈 일경 3천조 원을 굴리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자사의 비트코인 ETF인 IBIT를 통해 비트코인을 블랙홀처럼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이미 국가나 다른 기업들을 아득히 초월했으며 비트코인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주체가 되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의 희망 회로가 아니라 블랙록의 포트폴리오 전략 보고서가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기관의 자금 집행 없이는 단 하루도 가격이 오를 수 없는 구조가 완성된 것이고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 핵심 질문이 남았죠? 이제 코인 시장은 기관이 주도한다는 것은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비트코인 말고 또 무엇을 매집하고 있냐는 것인데요. 가장 중요한 사실인 월스트리트의 절대 원칙은 절대 한 종목, 한 테마에만 자금을 묶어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2025년 월스트리트가 사활을 걸고 비밀리에 구축 중인 단 하나의 테마, 바로 DAI 탈중앙화 인공지능 인프라가 되겠습니다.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 있지만 1분만 들으시면 왜 이것이 금세기 최고의 투자 테마인지 아실 수 있는데요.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탈중앙화 인공지능 네트워크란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하여 특정 거대 기업이 독점하는 중앙화된 AI 시스템에서 벗어나 분산되고 투명하며 누구나 접근 가능한 AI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 탈중앙화 인공지능 시스템이 현재 가장 중요한 시장인 이유는 인공지능 AI 인프라의 단점인 대기업의 독점이라는 문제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현재 많은 사람들이 사용 중인 챗GPT 같은 인공지능 AI 서버를 구동하려면 어마어마한 양의 슈퍼컴퓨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현재에도 아마존이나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대 기술 기업들이 이 슈퍼컴퓨터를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독점 체제는 과거 이더리움 해킹 사태와 같이 보안에 취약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나의 자산이 안전하게 보장되기 어렵다는 것이죠. 게다가 자산의 통제권 또한 AI 슈퍼컴퓨터를 독점하는 기업에게 있다는 점 또한 큰 문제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탈중앙화된 인공지능 인프라, 일명 DeAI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백만 대의 고성능 컴퓨터를 블록체인으로 연결해서 하나의 거대한 글로벌 AI 두뇌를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들은 이 거대한 두뇌의 연산 능력을 코인으로 빌려 쓰는 거죠. 독점이 사라지니 AI 개발 비용은 10분의 1로 줄어들고 누구나 AI 거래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게다가 과거엔 많은 암호화폐들이 단지 기대감과 투기 심리만으로 가격이 올랐다가 거품이 꺼지는 경우가 많았지만 DeAI 프로젝트들은 명확하고 실질적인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AI 개발자들은 AI 모델을 훈련시키기 위해 프로젝트의 코인을 구매하여 컴퓨팅 파워를 빌리게 되고, 컴퓨팅 파워를 제공한 DeAI 코인 투자자들은 그 대가로 프로젝트의 코인을 보상으로 받습니다. AI 산업이 발전하고 DeAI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코인에 대한 실질적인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 투기적 거품이 아닌 실물 경제의 수요와 공급 원칙에 따라 토큰 가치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강력한 기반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DeAI 산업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AI 패권 전쟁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과 중국은 국가의 운명을 걸고 AI 기술 전쟁을 벌이고 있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심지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며칠 전 AI 산업에 대한 국가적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전시체제와 맞먹는 수준의 자금을 투입시킬 것이라 발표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공지능 패권 전쟁의 핵심은 반도체 칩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그 칩을 돌릴 수 있는 슈퍼컴퓨팅 파워라는 것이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처럼 소수의 빅테크 기업이 컴퓨팅 파워를 독점하게 된다면 국가 안보 차원에서도 심각한 리스크를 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 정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유일한 탈출구로 누구도 독점할 수 없는 탈중앙화된 DeAI 네트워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거대 자금을 굴리는 뉴욕 월가의 기관들은 이 거대한 시장의 돈 냄새를 가장 먼저 맡기 시작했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세계 최대 벤처 캐피탈 안드레센 호로위츠였습니다. 안드레센 호로위츠는 이미 DeAI를 차세대 인터넷의 기반으로 지목하였고 수조 원대의 펀드를 조성해 관련 프로젝트들을 조용히 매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사실 모든 DeAI 프로젝트들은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결제 속도 문제인데요. 전 세계 수백만 개의 컴퓨터와 개발자 사이에서 발생하는 초당 수만 건의 결제를 처리할 저렴하고 빠른 네트워크가 없었던 겁니다. 대표적인 이더리움은 너무 비싸고 느렸기에 진작에 이미 후보에서 제외되었고요. 이러한 점 때문에 수수료가 저렴하고 거래 처리 속도가 빠른 XRP가 수많은 AI 기업들에게 각광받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의 투자 종목에 대해 정답이 보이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실리콘밸리의 AI 기업들과 월가의 헤지펀드들이 물밑에서 작업 중인 DAI 프로젝트에 빠르고 저렴한 결제 시스템이 장착된 종목을 미리 선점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미 몸집이 너무 커져버린 XRP는 차치하더라도 지금 말씀드린 연결고리만 찾아낸다면 아직도 저평가된 DAI 결제 인프라 종목이 100배, 200배 폭등할지 찾는 것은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렌더 토큰이었습니다. AI를 위한 탈중앙화 렌더링 네트워크를 목표로 개발된 렌더 토큰은 이 흐름을 타고 상장 대비 무려 4400% 이상 폭등했고, 탈중앙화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아카시 네트워크는 3000% 이상 급등하며 시장을 경악시켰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자료는 제가 지난 1년간의 데이터 추적과 분석 끝에 찾아낸 가장 유망한 폭등 예정 DAI 테마 관련 종목인데요. 앞서 언급된 렌더나 아카시보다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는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거대 실리콘밸리 기업 자금과 초고속 결제 기술이 직접적으로 결합되는 최초의 DAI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구글의 AI 개발팀을 이끌었던 전직 수석 엔지니어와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극비리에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월가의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실리콘밸리 최상위 벤처캐피탈의 내부 투자 기획서를 살펴보면 이 종목은 내부 문서에서조차 암호명 프로젝트 시냅스로 불리는 DAI 생태계의 모든 결제를 장악할 1순위 프로젝트입니다. 현재까지도 이미 안드레센 호로위츠를 포함 12개의 최상위 벤처기업과 5개의 글로벌 투자은행이 초기 지분 확보를 위해 오프라인 담보 계약을 맺고 대규모 자금 투입을 대기 중인데요. 현재 이 종목의 가격은 0.15달러, 우리 돈 약 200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월가의 분석가들이 말하는 동종 DAI 테마의 평균 가치를 단순 대입만 하여도 최소 6개월 안에 5,000원, 시장이 본격적으로 폭발하는 단계에서는 무려 2만원까지의 가치 재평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시장 상황만 받쳐준다면 10,000%의 랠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가 종목을 가려놓긴 했지만 절대 정보를 감추려는 것이 아니고요. 최근 저를 사칭하는 사람들이 오픈 채팅방이나 몰래 유료 정보방에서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제보를 수차례 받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성업자들을 걸러내고 오직 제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이 소중한 정보를 드리려 합니다. 정보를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제목 아래 더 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파란색으로 된 구독자 정보 혜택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해당 링크를 누르셔서 간단한 설문에만 답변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 오늘 다룬 모든 내용이 담긴 심층 분석 리포트를 한 분도 빠짐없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부담 없는 한 끼 식사, 커피 몇 잔 정도의 금액, 단돈 10,000원, 5만 원으로 시작해 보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일단 기관들의 1차 자금 집행이 시작되면 개인 투자자에게 허락된 초기 물량은 순식간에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만약 저를 사칭해 돈을 요구하는 사람이 있다면 즉시 차단하고 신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